아이씨.
이런 미친 양키 새끼가 어딜 끼들어와 이 개새끼야!
아, 형은 죽지 않아 이 새끼야!
이 개새끼야!
아이고 좆됐다. 어, 살았네.
개새끼가 진짜 빠져갖고 딱 일 초만 맞자 이 씨발놈아 이거!
나쁘진 않은 것 같아. 근데 제대로 뜨려면 확실히 그 팬텀처럼 해야 돼.
That's pretty good.
주기적으로. 일주일에 두 번씩.
근데 팬텀 망함.
이때를 노렸어.
망했어, 이때. 나도 디코 들어갔다.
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목이 뭐야, 사랑의 검이지. 안 돼요, 안 돼요.
어, 야 잠시만.
징징이, 징징이, 사장님.
지금 무사히 가고 있지 않았어요?
와! 아, 빨리 좀 죽일걸, 씨. 어, 뭐임? <laughs> 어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오에프 사십 포격으로 죽였어. <laughs>
저럴만하네 그러면.
어, 저기 여자친구 있습니까?
이런 님이 그래 없다. 왜? 돼질려?
이때를 노렸어.
뭐였지? 뭔 소리지?
죽어 이 개새끼야! 엄마! 이 씨발 피하면 뒤질 줄 알아 개! 아! 쭈빼기.
어? 뭐였지?
아니, 너 말고. 어, 탄미 존나 짧아.
이거 참. 근데 보면은 좀 쏴볼까? 뭐, 뭔가 쏘면 맞을 것 같아 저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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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세상에! <laughs> 미친 뭐야! 오 미친 뭐야! 띠용! 아씨. 맞출 수 있었는데. 오! 맞췄다! 야 임마! 형은 죽지 않아! 어? 알아들어? Do you, do you understand? 형은 안 죽는다고 임마! <coughs> 형은 안 죽는다고! 뒤져 이 새끼야 이거! 어? 형은 죽지 않아! 야! <laughs> 잡았다! 잡았다!